어, 안녕하세요. 막나가는 윤쌤이에요. 우리 문자식을 배웠었는데 이번에 일차식의 계산을 배울 거예요. 이번에 공부하는 내용들은 조금 더 이제 문자식을 배운 것들을 계산을 응용해보고 식으로 한번 찾아볼게요. 다항식이 무엇일까요? 항이 뭔지 먼저 알아보셔야 되겠죠? 네, 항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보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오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오 이런 것들의 합으로 이루어진 거네요. 이때 수 또는 이제 문자의 곱으로만 이루어진 식들을 우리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오 이런 것들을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오의 항이라고 합니다. 또 상수항이라는 건 또 뭘까요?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오에서 오와 같이 이게 문자 없이 숫자로만 이루어진 항들을 우리는 상수항이라고 그러죠. 또 계수라는 거는 숫자와 문자의 곱으로 이루어진 항에서 문자 앞에 곱해진 수를 얘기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한번 우리가 살펴본다면은 마이너스 칠 엑스 같은 경우는 x의 계수는 마이너스 칠이 되죠. 마이너스 a에서는 a의 계수는 아무것도 안 써있죠, 숫자가. 요거는 우리가 마이너스 일 곱하기 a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이 계수가 되겠습니다. 이제 다항식 같은 경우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오는 이제 세 개의 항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오 합으로 이루어진 식입니다. 하나의 항이 이제 여러 개 합해진 항의 합으로 이루어진 식을 우리는 다항식이라고 하죠. 단항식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단항식은 이 엑스, 오 와이 같이 다항식 중에서 하나의 항으로만 이루어진 식을 얘기하는 거죠. 이제 다항식이 뭔지 조금 이해를 가셨죠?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오에서 각각을 우리는 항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x 앞에 있는 숫자 삼은 x의 계수가 되고요. 또 y의 계수를 물어본다면 마이너스 이 와이가 되고, 그리고 숫자로만 되어 있는 상수항은 오가 되겠습니다. 어, 일차식이란 무엇인가 우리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제 첫 번째 차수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차수는 삼 엑스의 제곱은 삼 곱하기 x 곱하기 x로 이제 문자가 x가 두 번 곱해져 있고요. 또 마이너스 이 와이의 삼 승이네요. 이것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y 곱하기 y 곱하기 y, y가 세 번 곱해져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항에 포함되어 있는 어떤 문자에 곱해진 개수를 우리는 그 문자에 대한 항의 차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린 상수항은 차수가 영이 되겠죠. 그러면 다항식의 차수는요. 다항식에서 차수가 가장 큰 항의 차수를 부르시면 됩니다. 또 예를 들어서 보면은 다항식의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마이너스 삼에서 차수가 가장 큰 항은 x제곱이죠. x제곱의 차수가 저 x가 두 번 곱해져 있어서 차수는 이가 되죠.
그래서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마이너스 삼의 차수는 이 차가 되는 거죠. 계수하고 우리가 차수를 구별해서 생각하셔야 되는데요. 오 엑스의 제곱에서 보면은 x제곱의 계수는 x제곱 앞에 있는 곱해진 수이므로 오가 되겠죠. 그리고 오 엑스의 제곱의 차수는 문자 x가 곱해진 개수니까 x가 두 번 곱해져서 x의 제곱이니까 이 차가 되겠죠. 일 차식은 또 뭘까요? 삼 엑스 플러스 오와 같이 차수가 일인 다항식을 우리는 일 차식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문제를 본다면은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삼, 또 삼분의 일 엑스에서 항 마이너스 오 엑스와 삼분의 일 엑스의 차수는 일이죠. 그러니까 모두 두 개 다 일 차식이 되겠습니다. 단항식과 어, 수의 곱셈과 나눗셈은 어떻게 하는가 우리 한번 문제로 풀어볼게요. 이제 수 곱하기 단항식 또는 단항식 곱하기 수 이렇게 돼 있을 경우에는 수끼리 곱하고 수를 문자 앞에 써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칠 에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어떻게 주라 그랬죠? 먼저 칠 곱하기 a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라는 소리죠. 그러면 수끼리 곱해주라 그랬죠. 칠 곱하기 마이너스 삼 곱하기 a, 그 다음에 칠 곱하기 마이너스 삼을 먼저 곱해주시면 마이너스 이십일이 되니까 마이너스 이십일 에이가 되겠죠. 어, 이렇게 자리를 바꿔줬어요. 요거는 곱셈의 무슨 법칙일까요? 교환 법칙이죠. A 곱하기 B나 B 곱하기 A나 이렇게 해서 사용해 주셔도 된다는 겁니다. 또 우리가 묶어서 계산했죠. 그런 거는 곱셈의 결합 법칙이 되겠죠. A 곱하기 B 곱하기 C일 때 두 개를 묶어서 이제 A 곱하기 가로 열고 B 곱하기 C 가로 닫고 이렇게 해주셔도 된다는 겁니다. 곱셈에서는 교환이나 결합 법칙이 성립한다는 거 우리 앞에서 배워서 여러분 이거 기억 다 하고 계시죠? 또 이번에는 단항식과 나누기 수인 경우가 있어요. 그럼 나눗셈은 곱셈으로 거쳐서 계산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누는 수 역수로 곱하는 거 잊어버리지 않으셨죠? 예를 들어서 문제 한번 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팔 엑스 나누기 육이네요. 어떻게 주라고요? 곱셈으로 고쳐주셔야죠. 그래서 마이너스 팔 엑스 곱하기 육분의 일, 그리고 나서 마이너스 팔 곱하기 x 곱하기 육분의 일이니까 숫자끼리 계산을 해주셔야죠. 마이너스 팔 곱하기 육분의 일 곱하기 x 해주시면 되죠. 묶어서 결합법칙으로 숫자 계산해 주시니까 네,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되고요. 그리고 어, x를 써주시면 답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가 되겠네요. 이렇게 순서만 잘 지켜서 계산해 주신다면 여러분 다들 잘 푸실 수가 있습니다.
일 차식과 수의 곱셈과 나눗셈은 어떻게 하는가? 우리 한번 풀어볼게요. 이런 거는 이제 수 곱하기 일 차식, 또 일 차식 곱하기 수로 되어 있는 경우 있어요. 이런 거는 이제 분배 법칙을 이용하셔서 일 차식의 각 항에 수를 곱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 분배 법칙 기억하시죠? A 곱하기 B 가로 열고 B 더하기 C로 되어 있으면은, 그쵸? A를 B에도 곱해주고 C에도 곱해주세요. 그래서 A 곱하기 B 더하기 A 곱하기 C가 되고요. B 더하기 C 곱하기 A로 이렇게 돼 있을 경우는 A를 그쵸? B하고 C에 각각 곱해주셔서 A 곱하기 B 더하기 A 곱하기 C로 써주시면 되죠. 어, 이거 문자로 보니까 힘드시니까 숫자로 한번 예를 들어서 풀어볼게요. 마이너스 이 가로 열고 삼 엑스 마이너스 오 가로 닫고, 그쵸? 분배 법칙으로 해주셔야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엑스 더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오. 네, 앞에 거 먼저 계산해 주시면 마이너스 육 엑스 곱하기 해주시니까 플러스 십이 되겠네요. 또 일 차식으로 나누기 수가 있는 경우 있어요. 예, 나눗셈을 곱셈으로 고쳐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즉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나누는 수를 역수로 곱해주시면 돼요. A 더하기 B 나누기 C가 있죠. 그럴 경우에는 A 더하기 B 쓰시고 뒤에 곱셈으로 고쳐주니까 곱하기 C분의 일이 되죠. 그리고 각각 곱해주시니까 A 곱하기 C분의 일 더하기 B 곱하기 C분의 일 이렇게 되죠. 문자로 보니까 여러분 어렵다고 생각들 하시는데요. 예를 들어서 문제를 한번 볼게요. 마이너스 육분의 일 x 더하기 이분의 일 나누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네요. 네, 먼저 곱셈으로 고쳐주셔야죠. 마이너스 육분의 일 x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그리고 역수로 고쳐주셔야죠. 마이너스 이분의 삼. 네, 그래서 곱해주시면 되겠죠. 각각 곱해주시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일 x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 네, 앞에 숫자부터 천천히 계산을 해주시면 네, 약분해 주셔서 사분의 일 x 되죠. 그리고 뒤에 거 곱해주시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되네요. 아, 여러분 또 동류항이 무엇인지 여러분도 알아주셔야 돼요. 동류항이라는 것은 문자하고 차수가 각각 같은 항을 얘기하는 거예요. 음, 동류항이라니까 자, 끼리끼리 모아줘 볼게요. 예를 들어서 삼 엑스의 제곱과 마이너스 이 엑스는 곱해진 문자가 같죠. 근데 x는 같지만 차수가 어때요? 그렇죠. 삼 엑스 제곱은 이 차식이고 마이너스 이 엑스는 네, 일 차식이죠. 동류항이 아니죠. 차수가 다르잖아요.
또 삼 엑스와 또 이 와이는 차수는 어때요? 둘 다 일 차식 같죠? 근데 문자가 x하고 y로 다르죠? 그럼 동류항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음, 예를 들어서 삼 엑스하고 이 엑스 어때요? 어, 문, 문자도 엑스엑스 같고 차수도 일 차, 일 차 같죠? 또 y하고 마이너스 사 와이 이것도 네, 와이, 와이 같고 네, 차수도 일 차, 일 차 같고요. 마이너스 육하고 일 이것도 숫자는 상수항으로 된 숫자니까 네, 동류항이 되겠죠. 어, 동류항끼리는 우리가 덧셈과 뺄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동류항끼리 더하거나 뺀 후에 문자 앞에 쓰시면 됩니다. 뭐 에이엑스 더하기 비엑스는 계수 앞에 있는 a 더하기 b 한 다음에 x를 계산해 주시면 되고요. 또 에이엑스 마이너스 비엑스는 그죠? 계수끼리 a 빼기 b 한 다음에 x를 써주시면 되겠죠. 뭐 예를 들어서 삼 엑스 더하기 이 엑스다. 그러면은 네, 삼 더하기 이 해서 그 다음에 x 계산해 주시면 오 엑스가 되겠죠. 칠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는 네, 그쵸. 숫자 계산해서 칠 빼기 삼에서 a에서 사 에이가 되겠네요. 일차식의 덧셈과 뺄셈은 어, 어떻게 하는가? 가로가 있으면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가로를 푸시면 되고요. 동류항끼리 모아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네, 가로 푸는 방법은요. 이제 가로 앞에 플러스가 있으면 가로 안에 부호를 그대로 쓰시면 되는데요. A 더하기 가로 열고 B 빼기 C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은 이제 가로를 풀어주시면 A 더하기 B 빼기 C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가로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요. 가로 안에 부호를 반대로 A 빼기 음, 가로 열고 B 빼기 C 이렇게 가로 닫고 돼 있을 때는 네, 가로를 풀면 반대로 A 빼기 B 더하기 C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된답니다. 요거를 잊지 않고 꼭 해주셔야 돼요. 네, 문자로 돼 있으니까 잘 모르시는데요. 예를 들어서 하나씩 풀어줘 볼게요. 이 엑스 플러스 사 더하기 삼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럼 이런 거는 이제 먼저 뒤에 있는 가로의 분배 법칙을 해주셔야죠. 그래서 이 엑스 플러스 사, 네, 삼을 곱해줘서 삼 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우리가 동류항끼리 모아줘야지 계산하기 편하죠. 그래서 이제 이 엑스 더하기 삼 엑스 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육 동류항끼리 모아주시고요. 이 엑스하고 삼 엑스 계산해주니 오 엑스 되죠. 그 다음에 사 빼기 육이니까 네, 마이너스 이가 되죠. 요거 이제 덧셈일 때는 여러 가로 풀 때가 쉬운데 뺄셈일 때 한번 볼게요. 사 가로 열고 삼 엑스 플러스 일 가로 닫고 마이너스 삼 가로 열고 이 엑스 빼기 삼 이렇게 돼 있어요. 이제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우리 곱해 주셔야 되죠. 그러면은 이제 곱해 주시면 십이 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 이렇게 되죠. 동류항끼리 모아주셔야 되죠. 그럼 십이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 네, 플러스 사 플러스 구 이렇게 되죠. x 먼저 계산을 해주시면 네, 육 엑스 플러스 십삼이 되겠네요. 이제 배운 내용들을 문제를 풀어보면서 이제 해볼게요. 어, 다음 중에서 이제 첫 번째 문제는 다음 중에서 다항식 삼분의 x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오에 대한 설명 중에서 옳지 않은 걸 고르래요. 첫 번째는 항의 계수가 삼이다. 항의 계수 삼 맞아요? 항의 계수 삼분의 일 엑스 제곱하고 마이너스 x 플러스 오 세 개네요. 상수항은 오이다. 네, 상수항 오 맞죠? 네 번째 문제 보면은 x의 제곱의 계수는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어, 다항식의 차수는 삼분의 일 x의 제곱이니까 제일 높은 상수인 이 차가 되겠죠. 근데 삼 번을 보니까 x제곱의 계수는 삼이다. 아니죠. x제곱의 계수는 뭐예요? x제곱의 계수는 네, 삼분의 일이 되겠죠. 여러분 다 삼 번 다 잘 찾으셨죠? 이렇게 찾고 나서 꼭 확인하고 다시 한번 보도록 하세요. 네, 다음 식 간단히 하는 거 풀어볼게요. 네, 첫 번째 문제를 보면은 칠 곱하기 마이너스 오 엑스네요. 이거 어떻게 주면 돼요? 그쵸? 간단하죠? 마이너스 삼십오 엑스가 되겠죠. 두 번째 문제를 보면 마이너스 십이 엑스 나누기 마이너스 이 나누라고 그랬죠. 어떻게 주라고 그랬죠? 그쵸? 곱하기로 고치고 역수로 해주셔야죠. 마이너스 십이 엑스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해주시면 되죠. 네, 곱해주시면은 약분해서 네, 육 엑스가 되겠습니다. 어, 세 번째 문제는 다음 식을 이제 간단히 하라는데 일차식의 덧셈하고 뺄셈이에요. 이런 거는 우리가 이제 문제를 한번 보면서 생각을 해볼게요. 마이너스 사 가로 열고 육 에이 더하기 삼 가로 닫고 마이너스 오 가로 열고 구 에이 빼기 이네요. 먼저 뭐부터 해야 될까요? 가로를 먼저 풀어서 분배 법칙으로 마이너스 이십사 에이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사, 십오, 사십오 에이 더하기 십 이렇게 되죠. 동류항끼리 모아주셔야죠. 마이너스 이십사 에이 마이너스 사십오 에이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십 계산을 해주시면 네, 마이너스 육십구 에이 마이너스 이가 되죠. 네, 두 번째 문제를 한번 볼게요. 마이너스 삼 가로 열고 사 엑스 더하기 일 더하기 네, 가로 열고 십이 엑스 마이너스 십 나누기 이가 있네요. 요거 나누기 문제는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곱셈으로 고쳐주셨나요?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삼 더하기 십이 엑스 마이너스 십, 네, 곱하기, 네, 곱셈으로 그쳐주시고 역수로 이분의 일 써주시고요. 그리고 분배 법칙으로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삼, 이분의 일씩 곱해주니까 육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되죠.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주셔야 되죠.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 그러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팔이 되겠네요. 네, 문제 사 번을 보면은 다음 네모안을 알맞은 식을 구하시오라고 돼 있죠. 삼 엑스 플러스 육 빼기 네모는 네, 오 가로 열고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네요. 우리 네모 구할 때 어떻게 할까요? 그쵸? 네모는 삼 엑스 플러스 육 빼기 마이너스 오 가로 열고 이 엑스 마이너스 일 계산해 주시면 되죠. 네, 분배 법칙을 계산해 주시니까 네, 삼 엑스 플러스 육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오. 네, 동류항끼리 계산해 주셔야죠. 삼 엑스 마이너스 십 엑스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육 플러스 오 계산해 주니까 플러스 십일 이렇게 나와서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일이 되겠네요. 여러분 이렇게 푸는 거 천천히 계산을 해주신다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문제들을 풀어보시고 이제 간단히 일 차식의 덧셈 뺄셈 해보실 수 있습니다. 문제 오 번은 이제 식을 간단히 하는데 이제 분수꼴인 일 차식의 덧셈과 뺄셈이에요. 그러면은 이분의 오 엑스 마이너스 사 빼기 오분의 십 엑스 플러스 십육이네요. 요거는 분수꼴이니까 먼저 그쵸, 통분을 해주셔야 되겠죠. 이와 오의 최소 공배수 십으로 통분해 주시고 그러면 십분의 오 가로 열고 오 엑스 마이너스 사 빼기 이 네, 가로 열고 십 엑스 플러스 십육이 되죠. 분배 법칙으로 계산을 해주시니까 이십오 엑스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이십 엑스 마이너스 삼십이가 되죠. 그리고 나서 네, 동류항끼리 모아서 이십오 엑스 마이너스 이십 엑스 계산해 주니까 오 엑스가 되고요. 네, 숫자 상수항 계산해 주니까 마이너스 오십이가 되네요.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십분의 오 엑스 마이너스 오십이가 되죠. 네, 분모 각자 십분의 오 엑스 계산해 주시니까 이분의 일 엑스가 되시고요. 십분의 오십이니까 약분해서 오분의 이십육이 되네요. 이번에는 네, 숫자가 이제 분수가 세 개가 나와 있네요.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사 빼기 삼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육분의 엑스 플러스 일이네요. 네, 이것도 통분을 해주셔야 되죠.
네, 이하고 삼하고 육의 최소 공배수 육으로 통분해 주시면 되겠죠. 네, 육으로 통분하시면 삼 가로 열고 이, 삼 엑스 마이너스 사 빼기 이, 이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죠. 네, 분배 법칙으로 계산을 해주시면 구 엑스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 플러스 일 플러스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죠. 그리고 나서 네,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러면은 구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x니까 네, 육 엑스가 나오시고요. 그 다음에 숫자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이 플러스 일 하니까 마이너스 구가 되죠. 네, 요거를 나누어서 쓰면은 육분의 육 엑스니까 x가 되고 육분의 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네요. 네, 문제 육 번에서는 이제 도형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그림과 같이 도형의 둘레의 길이가 x를 사용한 식을 나타내래요. 어? 우리가 가로하고 세로의 길이가 좀 틀리게 나와 있죠. 그리고 잘려져 있죠. 근데 요것도 둘레의 길이는 똑같이 직사각형하고 똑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가로랑 세로를 똑같이 계산을 해주시면 돼요. 이제 가로는 x 더하기 삼에다가 더하기 x 한 거를 네, 두 개가 있어서 두 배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세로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있죠. 네, 그걸 두 배 해주시면 되죠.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시면은 가로 안에 거 계산해 주시면 네, 이 음, 가로 열고 이 엑스 플러스 삼 더하기 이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죠. 네, 분배 법칙으로 계산을 해주시면 사 엑스 플러스 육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죠. 네, 동류항끼리 계산해 주시면 사 엑스 더하기 육 엑스니까 십 엑스가 나오고요. 육 빼기 사니까 네, 이가 되죠. 그래서 둘레의 길이는 십 엑스 플러스 이가 됩니다. 어, 어렵게 생각하시지 말고 도형이 나왔다고 하지 말고 침착하게 네, 요거를 가로 세로를 구해서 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되셨고요. 십 분 복습 필수죠. 네, 다음 십사 강은요. 방정식과 그 해를 하고 등식의 성질들을 풀어볼게요. 구독, 좋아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